현대인은 술을 마실 때는 모르지만 마시고 나서 찾아오는 두통, 어지러움, 구토 등의 숙취 증상뿐 아니라 알코올이 건강에 얼마나 해로운지 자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증상의 원인은 국제암연구소 IARC에서 지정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1급 발암물질 때문입니다. 알코올은 인체에 닿는 모든 곳에서 분해되는 순간 암을 일으킬 수 있는 1급 발암물질 아세트알데히드가 발생합니다. 이 아세트알데히드는 혈액을 통해 우리 몸의 모든 곳을 돌아다니며 통증과 질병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을 일으켜 생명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술을 마셔도 이러한 질병에 걸리지 않는 이유는 인체 내에서 아세트알데히드의 독성을 치료해주는 ALDH가 있기 때문입니다. 알코올이 인체에 유입되면 인체 내에 있는 ADH라는 물질이 알코올을 분해하게 됩니다. 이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ALDH는 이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여 아세트산과 물로 변환시켜 인체 외부로 배출시킵니다. 이를 통해 인체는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ALDH는 무한히 생성되는 물질이 아닙니다. 특히 한중일 인구의 50%는 ALDH가 있어도 작용하지 않아 독성 물질을 분해하지 못하는 Asian flush 현상을 갖고 있습니다. Asian flush 현상은 ALDH를 관장하는 유전자가 변이를 일으켜 ALDH가 생성되어도 활성화되지 못해 기능을 못하는 현상입니다. 즉, 변이된 ALDH는 간에서 알코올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해 홍조 반응 같은 현상을 일으키며 숙취로 인한 고통을 유발시키게 됩니다.